어때? 긴장이 좀 풀렸니?
좆대네. 신사한 여러분은 브라운더스트 투라는 게임을 알고 계실까요? 무과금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전투 파트, 몰입감 넘치는 흥미진진한 스토리, 매력적인 캐릭터와 개쩌는 컷신, 이것들이 어우러진 과감한 모바일 게임인데 사실 무과금으로도 가능은 하다 정도라 개인적으로는 캐릭 신규 코스튬이 나올 때마다 가차를 참지 못하고 자꾸 지르다 보니 결국 과금 부담에 하다가 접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DLsite에 브라운더스트 투 에이에스엠알이 런칭하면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섬란카구라 콜라보 때 복귀했지. 이번에 런칭된 작품은 총 두 종류로 이클립스 단독 작품과 유스티아, 세라자드, 루 세 명이 묶인 작품이 판매 중이며 이번에 리뷰하는 이클립스 작품의 경우 기간 한정으로 무료 배포 중이니 일단 무조건 지금 당장 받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작품의 시작은 대마녀님의 품격을 알 수 있는 샴페인 따는 소리로 시작합니다. 점점 다가오는 발소리와 침대 시트가 쓸리는 소리, 이 모든 것들이 몰입감을 극대화했을 때 이클립스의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야, 이클립스가 몸을 쓰다듬는 소리와 귀를 파고드는 매력적인 목소리, 그리고 누워있기만 하는 침대 파트가 끝나고 나면 이클립스가 무릎 베개를 한 다음 귀를 파주는 파트가 시작되는데, 역시 컷신에서도 뱃살을 보여주는 이클립스답게 머리카락이 배에 닿았다고 웃으며 들어가는 귀파기 파트는 가히 이 작품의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합니다. 무릎이 닿아있을 왼쪽 귀는 허벅지에 가로막혀 웅웅거리는 느낌이 잘 살아있고 오른쪽 귀는 그대로 귀파개가 귓속을 긁는 소리가 어우러지는 게 저는 리뷰 작성 때문에 앉아서 들었는데 침대에 눕고 싶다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그리고 돌아누운 추가 귀파기 파트, 이거 진짜 예술입니다. 배에 입김이 닿아서 이클립스가 가볍게 웃을 때는 그래 라텔, 지금 이 순간이 네 인생 최고의 순간이다. 숨을 힘껏 들이마셔. 그리고 죽어도 숨을 내뱉지 마! 이렇게 소리 지르고 싶은 기분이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어지는 최면 해제로 자유로워진 라텔이 마녀님의 귀를 역으로 파주는 파트는 유튜브 가이드라인 때문에 다루지 못합니다. 아니, 이거 전력열이라면서요 제작진 여러분, 후반부 파트는 그냥 귀 파는 소리가 아니잖아. 근데 브더투 제작진의 행보를 생각해보면 음... 뭐 예상 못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특히 한정기간이 지나고 나면 유료로 전환되니 지금 당장 관심이 없더라도 무료일 때 받아두셨다가 흥미가 생기면 그때 입문작으로 선택해도 정말 괜찮은 작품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무리하며 브더투 복귀하고 가차를 돌렸더니 픽둘로 라텔이 일돌하게 된 저는 젠틀곰이었습니다.
Oh, fire, wow, wow, blooming, blooming, carry your destiny, 'cause you can better way. Shine away from to the play, the white and run away. When you feel like it does to be.